G80 3.3 4륜 프레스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작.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 G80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뒤쪽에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왼쪽 앞문, 뒷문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의 풀옵션입니다. 자, 썬루프에 뭐 가지각색 옵션이 다 들어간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실내가 크림 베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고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3.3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 full LED 라이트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고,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상향등을 켰다 꺼졌다 해주는, on off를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갖춰져 있는 full LED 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그 밑에 레이더 판. 자, 타이어 tread 한번 볼까요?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쪽으로, 자, 뒤쪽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네요. 자, 반대편 타이어 tread 똑같이 남아 있고요. 자, 이쪽은 살짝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자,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자, 앞쪽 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남아 있고, 앞쪽 휠, 자, 오른쪽 앞뒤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인데 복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뭐 저런 부분이 좀 그래도 보기 싫으신 분들은 금액을 좀 주시고 하셔야 되는데, 제가 해놓기에는 너무 좀 미비하기도 하고 또 차 가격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좀 가성비 좋게 준비한 만큼 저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3.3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죠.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크림 색상의 시트 찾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자, 베이지는 좀 너무 부담스럽고 검정색은 너무 무난해서 싫고, 자, 이렇게 깔끔하고 이쁜 크림색으로 되어 있는 내장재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 너무 좋고요. 전면 유리에 각종 제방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해놨고요. 자, 열리는 것도 이렇게 이음이 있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키는 일반 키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그 밑에 DIS, 그다음에 양쪽 통풍 열선 다 있고요. 그다음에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그리고 auto hold, auto hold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좀 피로감을 떨어뜨려 줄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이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같이 쓰시면 반자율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운행하실 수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옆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함께 있습니다. 자, 후석 전동 커튼은 버튼을 이용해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키로수는 11만 5,722km입니다. 11만 5천 km고요. 자, 보증은 끝났습니다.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내 엔진 미션 누유 보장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뭐 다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 이 문짝, 이 앞문 뒷문만 판금이 있고 정말 관리도 잘 돼 있고 깨끗하고 너무나 컨디션 좋은 G80인데요. 옵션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자, 뒤쪽 ghost door closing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 실내 컨디션 너무 좋죠. 그리고 약간 달콤한 향기가 나는데 은은하니 좋습니다. 이 실내 향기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수동 커튼.
자, 듀얼 모니터도 있습니다. 이렇게 듀얼 모니터도 우리 손자 손주들을 위해서 쓰시면 좋죠. 자, 그리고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까지 옵션을 추가해 놨기 때문에, 자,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전동 시트가 있어서 앞좌석을 좀 이렇게 좀 밀어낸 다음에 좀 넓은 공간, 우리 부모님, 어머님, 아버님 모실 때 이렇게 뒤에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도록, 자, 뒷자리 전동 시트까지 갖추고 있는 G80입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죠. 이렇게. 내부 공간 굉장히 넓고요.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 자, 이 매트까지 깔아 놓으셨네요. 자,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아우, 좋네요. 와, 정말 엄청난 옵션과 엄청난 컨디션, 깨끗한 크림 내장재를 가지고 있는 G80. 자, 한번 살펴봤는데요. 신차가는 약 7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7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인데, 자, 시세는 거의 한 2,900, 3,000 정도 하죠. 자, 다둥이차에서 준비한 가격 굉장히 획기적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요, 2,750만 원입니다. 자, 어디 가서 이렇게 풍부한 옵션을 가진 G80 2,750만 원에 구매하기 힘드실 겁니다. 자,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셔서 꼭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굉장히 많이 해놨죠. H트랙 4륜, 스마트 센스, 파노라마 선루프, 뒷자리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을 갖추고 있는 이 G80 11만 5천 킬로 정도 됐습니다. 2,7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